안녕하세요. 도 닦는 투자자 샤티입니다. 제가 그동안 하드웨어 월렛에 대한 질문을 꽤 많이 받아서 이 내용을 언제 다뤄볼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시기가 딱 좋아서 오늘 이 하드웨어 월렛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월렛들을 가져와 봤는데 저는 하드웨어 월렛을 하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파우치에다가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월렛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기는 이제 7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6개만 사용하고 있고요. 처음에 제가 구입했던 게 요 디센트라는 월렛. 이게 편하다고 들어서 처음에 제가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요 디센트를 샀었고, 제가 아는 지인분이 이 레저라는 월렛을 2개를 사셨어요. 근데 이거를 안 쓰시고 그냥 디센트를 새로 사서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남으니까 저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초기에 이 디센트와 레저라는 월렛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하드웨어 월렛도 좀 더 여러 군데로 쪼개서 분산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작년에 요 디센트로 되게 여러 개를 구매했어요. 그런데 지금 디센트에서 블랙프라이데이 행사를 하고 있어서 할인율이 꽤 높거든요. 지금 이런 시기에 제가 왕창 구입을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했었죠. 저는 할인을 하나도 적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구매를 했었어가지고 지금 같은 시기에 샀었으면 더 좋았겠다. 어쨌건 오늘은 이 암호화폐를 보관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여러 가지 방식들을 비교해 볼 거고요. 우리가 왜 하드웨어 월렛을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드웨어 월렛을 고를 때 어떤 기준을 가져가는 게 좋을지 좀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암호화폐에 투자하다 보면 여러 가지 리스크를 마주하게 되는데 우리가 투자하면서 겪는 리스크에는 뭐가 있을까요? 먼저 투자 손실. 이건 어쩔 수 없죠. 투자를 하다 보면 손실은 어느 정도 감내해야 되는 거고 이걸 최소화하려면 투자 실력을 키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리스크가 있을까요? 사기. 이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돈이 오고 가는 모든 곳에는 다 사기와 불법이 공존하죠. 그런데 사기는 단기간에 목돈을 벌고 싶다는 그 탐욕, 공짜 마인드죠. 쉽게 돈을 벌고 싶다는 이 마음만 버리면 웬만하면 사기에 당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리스크가 있나요? 자산 해킹. 암호화폐 투자하다 보면 뭐가 해킹됐다더라 이런 소식이 간간히 들리죠. 그리고 거래소 리스크가 있습니다. 거래소가 해킹되거나 파산하거나 동결하는 거.
이렇게 다양한 투자 리스크 중에서 이 1번과 2번은 내가 내부에서 통제해야 되는 내부적인 리스크예요. 3번과 4번은 내 잘못이 아니라 타인에 의해서 외부에서 발생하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적인 리스크란 말이죠. 그런데 이 3번과 4번은 사실 우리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해킹이나 거래소 파산 같은 일이 나에겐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막연한 생각으로 자산 관리를 좀 안일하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 주변에도 거래소에 그냥 목돈을 두고 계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게 보안적으로 안전하진 않아요. 어제 업비트가 해킹됐다는 뉴스가 있었죠. 2019년도에 업비트에서 이더리움이 해킹된 사건이 있었는데 이번에 또 540억 원어치의 솔라나 기반 코인들을 해커가 탈취해갔습니다. 자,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거래소는 이용자가 맡긴 자산의 80% 이상을 콜드월렛에 보관해야 한다. 이번 해킹은 나머지 20% 자산이 보관된 hot wallet에서 해킹당한 겁니다. 보안상 가장 안전한 방법은 하드웨어 월렛으로 self custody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self custody가 뭐냐? Self custody는 내 자산을 내가 직접 보관한다는 개념이에요. 우리가 지갑을 생성하는 순간 나만의 private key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주소 체인이 만들어져요. 이 주소로 transaction이 발생하면 그때 내 자산이 원장에 기록됩니다. 그러면 이 블록체인 원장에 내 지갑 주소로 내 코인이 몇 개가 있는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암호화폐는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안에 있습니다. 이 자산들은 은행 계좌처럼 중앙화된 기관이 직접 가지고 보관해 주는 게 아니라 나에게 귀속된 주소 안에 존재하는 건데 이 주소에 접근하려면 개인 키가 있어야 돼요. 이 private key라고 하거든요. 블록체인에 자산이 보관될 때 그 자산을 옮기기 위해서는 개인 키로 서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개인 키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자산의 소유권이 결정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중앙화된 거래소, 업비트나 뭐 빗썸 같은 이런 거래소에 자산을 두게 되면 그 키를 가지고 있는 게 누군가요? 거래소거든요. 그러면 이 자산에 내 지갑 주소에 액세스할 수 있는 실질적인 권한을 중앙화된 거래소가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Self custody를 한다는 거는 내가 내 지갑에 자산을 보관하고 있는데 그 주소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내가 가지고 있다. 즉, private key를 내가 소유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래소 계정에 찍혀 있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개인 키입니다. 이 private key가 곧 내 자산이고 내 암호화폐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오랜 기간 은행 서비스를 사용해왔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스스로 자산을 보관한다는 이 self custody 개념이 굉장히 무섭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충분히 이해됩니다. 블록체인이라는 개념도 익숙하지가 않은데 원래 사용법도 생소해서 처음에는 겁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중앙화 거래소나 은행들에 가지고 있는 무한한 신뢰와 맹목적인 믿음이 얼마나 리스크가 있는 건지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과거에 은행 계좌가 동결되거나 정부가 개인들의 자산을 통제한 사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더 많겠지만 제가 대표적인 것만 좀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중앙화된 거래소가 해킹되거나 파산하거나 동결한 사례들. 자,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업비트만 문제인 게 아닙니다. 그냥 거래소 자체에 맡겨두는 게 항상 이런 리스크를 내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개인이 self custody를 하다가 실수로 자산을 잘못 전송하고 이런 일이 발생할 수는 있는데 사실 이건 충분히 주의를 하고 방법을 잘 숙지하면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해킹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는 거죠. 가장 최근에 크게 인식된 사건이 2022년도에 FTX가 파산한 사건이죠. 그리고 예전에 일본의 마운트곡스라는 거래소가 해킹이 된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해킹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거래소에 보관하고 있는 자산들이 해킹되거나 또는 외부적인 상황이나 대외적인 경제 환경 아니면 재난 상황, 전쟁 이런 외부적인 사건에 의해서 국가가 비상시라서 개인의 자산을 동결한다거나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하드웨어 월렛이 cold wallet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cold wallet 말고 hot wallet이라고 있어요. 이런 hot wallet들은 온라인 기반 지갑이라서 해킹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월렛이 해킹된 사례는 없는데 이렇게 hot wallet들, 온라인 지갑들은 자주 해킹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하드웨어 월렛 내부에는 보안 칩이 있는데 그 안에 내 private key가 암호화된 상태로 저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코인을 송금할 때 transaction이 발생하잖아요. 이 transaction에 대해서 내가 서명을 해야 되거든요. 디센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서명을 할 때 내 지문으로 합니다. 이때 이 private key를 절대 외부로 유출시키지 않아요. 온라인 지갑, hot wallet의 경우에는 private key를 핸드폰이나 PC에 저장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항상 인터넷과 연결되어 있는 환경이고 해킹이나 온라인 공격에 항상 노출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킹을 하는 해커들이 보통 블록체인을 타겟으로 해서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나 사용자를 타겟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방식으로 하드웨어 월렛의 자산을 보관하면 해킹될 일이 없는데 중앙화된 거래소나 온라인 지갑에 넣어두면 해킹을 당할 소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private key를 하드웨어 지갑에 보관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이 키를 오프라인 장치에 두는 거기 때문에 해킹이나 외부적인 대외 환경 상황에 따라 정부나 은행이 내 자산을 함부로 동결하거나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 자산에 대한 주권이 나에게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드웨어 월렛을 고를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골라야 될까? 일단 하드웨어 월렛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보안성이죠. 이 보안의 가장 핵심은 내 private key를 절대 외부에 노출시키지 않는 겁니다. 디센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키가 이 지갑 안에 내장되어 있는 Secure Element라는 칩에 저장되어 있는데 이게 금융권에서 사용하는 EAL5 보안 등급의 칩이라서 안전하고 또 인터넷 환경에 노출되지 않고 물리적으로 네트워크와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해킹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칩을 언락하려면 우리 지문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누가 이 월렛을 가지고 있어도 이걸로 내 자산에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코인을 전송할 때 직접 서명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지문 인식을 통해서 서명을 하거든요. 이게 오프라인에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중간에 이 서명 단계에서 해킹될 위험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월렛을 실질적으로 사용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보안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편리한 게 정말 중요합니다. 가뜩이나 self custody를 하는 거, 그리고 이 하드웨어 월렛을 조작하는 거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은데 이게 UX가 편하지 않고 사용하기가 복잡하면 좀 번거롭겠죠. 일단 액세스할 때 디센트는 지문 인식 타입이라서 확실히 편해요. 레저 같은 경우는 핀 번호를 누르는 방식인데 비번을 일일이 누르는 게 좀 귀찮고 이게 핸드폰처럼 숫자 버튼이 있어서 그걸로 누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접속할 때마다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비번을 잘못 누를 때도 있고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는 터치감? 이게 좀 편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지문 인식은 그냥 터치하면 바로 접속되니까 훨씬 편하고 실수할 일이 별로 없죠. 제 지인이 레저를 사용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핀번호 누르는 게 불편하지 않대요. 그런데 그분이 디센트를 안 써보신 분이라 불편함에 익숙해진 분입니다. 저는 이걸 둘 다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더 비교가 되는 거죠. 디센트가 제품을 잘 만들기도 했는데 이게 국산이어서 또 한국인들이 사용하기에 직관적으로 편합니다. 저는 이제 거래소를 봐도 바이낸스나 다른 해외 거래소들 UI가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거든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익숙해서 괜찮은데 초보이신 분들은 업비트 같은 거 사용하시다가 갑자기 해외 거래소를 보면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갑도 마찬가지로 해외 제품들보다 디센트가 훨씬 편합니다. 코인을 전송하거나 또는 이제 DApp에 접속해서 DeFi나 staking을 사용하거나 이런 것도 디센트가 훨씬 수월해요. 그래서 여러모로 저는 사용자 입장에서 디센트가 훨씬 편하고, 그리고 국내에서 AS 받기도 편하죠. 아직까지 AS 받을 일은 없었는데 그래도 문의할 일이 생기면 그때그때 바로 대응이 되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든다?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디센트의 자세한 사용법이나 매뉴얼은 제가 별도 영상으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부분, 코인을 전송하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